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2019년형 수입 휘발유 SUV 차량이 이 금액대라고 절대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럼 이 차량 바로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무려 연식이 2019년형 페이스 리프트를 거친 정말 멋스러운 지프 차량이 바로 체로키 KL 2.4 론지튠드 하이 AWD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일단 페이스 리프트가 됐기 때문에 실외관 디자인 정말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거기에 안정성까지 좋은 4WD 4륜구동 시스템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이고요. 거기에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실내에는 요즘 유행하는 smart cruise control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대세인 휘발유 수입 SUV 차량인데요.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1970만원, 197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프 체로키 KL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지프사의 체로키 KL 2.4 론지튠드 하이 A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11월에 등록된 2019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83,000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보험 이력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한 SUV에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연식 좋은 만큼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눈썹 미등과 LED adaptive light, LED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 지프 차량만의 시그니처 7개의 크롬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와 아래쪽에는 LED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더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뒷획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SUV 차량인 만큼 위쪽에는 양쪽 roof rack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나 백화현상 일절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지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rear lamp와 LED 비상등, 가운데 쪽에는 후방 카메라 옵션과 왼쪽에는 4륜 엠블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UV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2열 시트는 6대4 폴딩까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식 좋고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운전석 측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지프사의 체로키 KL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2019년형 페이스 리프트 수입 휘발유 SUV 차량이 이 금액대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바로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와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 휘발유 엔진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83,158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핸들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옵션과 우측으로 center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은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체로키 차량만의 장점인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핸들 열선 버튼까지 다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자동 주차 시스템 옵션과 전후방 감지기 버튼, 차선 이탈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오토 스탑 버튼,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각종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SUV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5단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이중 유리인 차량인 만큼 넓은 개방감까지 주고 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지프 체로키 KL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지프사의 체로키 KL 2.4 론지튠드 하이 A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11월에 등록된 2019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3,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보험 이력 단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딜러인 제가 봐도 가성비가 정말 넘쳐 보이는 차량인데요. 2019년형 페이스리프트가 되고 휘발유 엔진이 적용된 수입 SUV 차량, 거기에 많은 옵션과 안정성까지 좋은 AWD가 적용된 4륜 구동 시스템 완벽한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1970만원, 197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지프 체로키 KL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